안녕하세요. MA Auto reviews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26년형 현대 쏘나타입니다. 현대 자동차는 중형 세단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왔고, 이번 신형 쏘나타는 이전 모델보다 훨씬 더 세련되고 기술적으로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성능, 실내를 중심으로 신형 쏘나타의 매력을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쏘나타는 전면부 디자인에서 현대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적극적으로 반영했습니다. 특히 전면 그릴은 기존 모델보다 넓어지고 낮게 디자인되어 더욱 스포티한 인상을 줍니다. 그릴 양옆에는 슬림한 LED 헤드램프가 자리 잡고 있으며 주간 주행등과 헤드램프가 자연스럽게 이어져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강조합니다. 측면 라인은 매끄러운 곡선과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면서 공기역학적 효율까지 고려한 디자인입니다. 차체가 낮고 길어 보이는 비율 덕분에 주행 중에도 안정적이고 역동적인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후면부 역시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되었습니다. 테일램프는 수평으로 길게 이어져 차량의 너비를 강조하며 전체적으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배기구 디자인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으며 트렁크 라인과 후면 범퍼의 디테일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색상 옵션 또한 다양하게 제공되어 소비자의 취향을 폭넓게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외관에서 느껴지는 첫인상은 세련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잡으면서도 현대 세단 특유의 안정감을 유지한다는 점입니다. 전면에서 후면까지 이어지는 디자인 흐름이 자연스럽고 디테일 하나하나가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어 중형 세단임에도 프리미엄 세단 못지않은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쏘나타는 효율성과 퍼포먼스를 균형 있게 갖춘 파워트레인을 탑재했습니다. 엔진은 가솔린 터보와 하이브리드 옵션으로 나뉘어 소비자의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가솔린 터보 모델은 최고 출력과 토크를 강화해 가속 성능이 뛰어나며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 주행까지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효율을 극대화하면서도 힘 부족을 느낄 수 없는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현대의 최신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변속 시 부드러움과 응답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주행 모드는 일반, 스포츠, 에코 등 다양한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어 운전자의 취향과 상황에 맞는 드라이빙이 가능합니다. 주행 안정성과 핸들링 또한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섀시와 서스펜션 설계가 개선되어 코너링과 직진 안정성이 뛰어나며 도로 상태에 따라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제동 성능도 강화되어 급정지 상황에서도 차량이 안정적으로 멈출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안전 기술이 운전자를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장거리 주행이나 도심 주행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줄이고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엔진 성능과 함께 연비 효율 또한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동급 중형 세단 대비 높은 연비를 보여주며 가솔린 모델도 최신 터보 엔진과 효율적인 변속기 덕분에 연료 소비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장거리 주행이나 출퇴근 용도로 활용할 때 경제적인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실내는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2026 쏘나타의 실내는 운전자 중심의 설계가 특징입니다. 센터 fascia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디지털 계기판으로 구성되어 직관적이면서도 사용이 편리합니다. 화면 크기와 해상도가 개선되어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재 또한 이전 모델보다 고급스럽게 변경되어 촉감과 마감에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역시 성인 2, 3명이 탑승해도 넓고 쾌적한 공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 전체적인 레이아웃과 마감에서 현대의 세심한 설계 의도를 엿볼 수 있습니다. 편의 장치 측면에서도 다양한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무선 충전, 스마트폰 연동, 음성인식 등 최신 편의 기술이 적용되어 일상적인 주행뿐 아니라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실내 소음 감소와 진동 억제 설계가 강화되어 주행 중에도 정숙하고 안정적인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신형 쏘나타는 전체적으로 외관, 성능, 실내 모두 균형 잡힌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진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에서 느껴지는 세련됨과 스포티함, 성능에서 느껴지는 안정성과 힘, 실내에서 느껴지는 편안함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며 중형 세단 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였습니다. 현대 자동차는 이번 모델을 통해 중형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 쏘나타는 단순히 세단의 외형을 바꾼 것이 아니라 주행 경험과 편의성, 안전성까지 전반적으로 개선한 모델입니다. 디자인적으로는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갖추었고 성능적으로는 효율과 파워를 균형 있게 갖췄으며 실내는 편안하고 스마트한 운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중형 세단을 찾는 소비자에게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2026 현대 쏘나타의 외관, 성능, 실내 리뷰를 마쳤습니다. MA Auto reviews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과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은 저희 채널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